안녕하세요. 척추관절 전문 트레이닝 센터 리얼바디짐 앤 휘트니스클리닉 대표이사 박수현입니다. 자, 박관장의 재활트레이닝. 오늘은 런지 기본 자세편입니다. 자, 런지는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운동을 하셨을 겁니다. 어디 운동을 하는 거죠? 당연히 둔근입니다. 근데 런지는 꼭 둔근 운동만이 되는 건 아니고요. 우리 쿼드, 여기 앞쪽에 부위에 대퇴사두근 운동이 될 수도 있고요. 또 우리가 햄스트링과 둔근 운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안타까운 건 런지는 둔근 운동이라고 생각하시고 막상 런지를 했는데 둔근의 느낌이 오긴 해. 근데 무릎 쪽에 부담이 훨씬 더 많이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오늘은 런지 기본편은 둔근 활성화를 위한 동작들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 런지를 할 때 뭐 자세를 어떻게 잡고 내려가서 이런 동작을 하는데 아주 간단하게 하는 동작 시퀀스를 좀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내 발 넓이를 어깨 넓이 한 2배 정도, 1.5배 정도로 놓고 자세를 섭니다. 자, 이때 먼저 중요한 건 뭐냐면 내 뒷발의 뒤꿈치가 안쪽으로 말려 있다라고 한다면 내 종아리가 굉장히 짧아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종아리를 먼저 풀어주시고 두 발이 일직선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는 게 급선무고요. 이게 1번 동작입니다. 자, 2번 동작은 이 상태에서 우리 아직 안 보셨더라면 이 전편인 파운데이션 편에 가서 기본 자세를 좀 배우시고 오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턱 당기고 가슴 세우고 어깨 눌러주고 손등을 밀어서 기본 자세를 만든 상태. 이 상태에서 그대로 뒤꿈치를 밀어서 올라갑니다. 다시 한번 1단계에서 2단계로 넘어가는 건 기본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뒷발의 뒤꿈치를 밀어서 중심을 앞으로 이동합니다. 자, 3단계는 뭐냐면 내 뒷발을 뻗은 상태에서 내 몸통을 뒷발과 일직선을 만들어 줍니다. 이때 등이 굽는다든지 다른 변형을 가지 마시고요. 기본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뒷발하고 일직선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4단계. 4단계는 왼쪽 무릎을 구부려서 그대로 앞으로 더 나갑니다. 어디까지 나가느냐 하면 내 무릎이, 많은 분들이 뭐 앞꿈치를 넘어가지 말아라, 뭐 넘어가도 된다, 이런 뭐 가불방론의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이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내가 그대로 나가봅니다. 나가서 무릎의 부담이 아닌 엉덩이에 힘이 걸리는 그 위치까지 가시면 거기까지만 가시면 되는 거예요. 어떤 누군가는 내 정강이가 길면 내가 더 많이 나갈 것이고, 정강이가 짧으면 덜 나갈 겁니다. 그리고 내가 유연성이나 근력이 좋으면 더 많이 나갈 거고, 유연성이나 근력이 약하면 조금밖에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기준을 무릎이 발끝으로 잡지 마십시오. 대체적으로 무릎이 발끝 정도 가면 엉덩이의 느낌이 올 겁니다. 자, 근데 자세를 잡았는데 무릎이 나갔는데 엉덩이 느낌이 없어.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 상체가 세워지는 경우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무게중심이 앞에 딱 실어놓고 그대로 무게중심이 앞으로 가서 내 엉덩이 쪽에, 자, 발을 바꿀게요. 엉덩이 쪽에 힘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상체를 세워버리면 여기에 들어가지 않아요. 여기는 서브로 바뀌고 메인은 얘와 얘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내 중심을 절대 상체를 세우시면 안 돼요. 상체는 앞으로 중심이 가서 거의 내 어깨가 무릎선과 맞춰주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내 뒷발과 상체가 일직선을 유지해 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 5단계는 뭐냐면 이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뒤쪽 무릎을 구부리면서 앞쪽 무릎을 구부려서 그대로 내려가는 겁니다. 자, 내려갔을 때 내 어깨가 어딨죠? 내 허벅지 상단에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내 힙이 늘어나면서 힘의 중심은 여기, 힙과 햄스트링 윗부분 여기에 딱 걸리게 되고 내 고관절 굴곡, 직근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힘은 딱 여기 집중이 될 텐데 이 상태에서 내가 예를 들어서 상체를 세워버렸다. 그러면 엉덩이가 늘어나는 게 좀 덜해지겠죠. 고관절 굴곡이 안 되죠. 그럼 이 힘이 여기 걸려 있는 게 아니라 내 무릎 쪽, 그리고 뒷발의 무릎 쪽에 걸리면서 무릎 쪽에 이 쿼드 쪽에 힘이 중심이 바뀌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 상체의 중심을 앞으로 딱 숙이게 되면 힙 패턴의 런지를 할 수가 있고요. 상체를 세워버리면 힙이 아니라 무릎 패턴의 런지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런지를 통해서 내가 힙을 더, 햄스트링을 더 발달을 시켜서 힙 라인도 좀 키우고 비주얼적이나 재활적인 부분에 대해서 도움이 된다면 힙 패턴의 런지를 하시면 되고요. 아, 나는 이 쿼드를 좀 더 키우고 싶어. 그럼 좋아요. 그러면은 이 무릎 패턴의 런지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은 힙에 포커스를 둔 런지다 보니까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쏠리시게 해서 런지를 하시면 더욱더 효과를 보실 겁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모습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는 그대로 내려갔다가 그대로 일어나는 겁니다. 그대로 down, up. 자, 여기서 포인트는 내려갈 때 오히려 천천히 내려가면서 무릎을 당겨주는 힘을 쓰셔야 됩니다. 내려가면서 무릎이 밀리면 안 되고요. 내려가면서 무릎을 당기면서 엉덩이에 다 걸어놓고 내려갔다가 일어날 때 무릎을 당기면서 일어납니다. 포인트는 내려갈 때도 무릎을 당기면서 내려가고 올라올 때도 무릎을 당기면서 올라오셔야 힙 쪽에 더욱더 집중된 모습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 런지를 아주 기본적으로 힙 패턴을 통한 힙을 강화시킬 수 있는 힙을 더 강조할 수 있는 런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는 런지가 틀린 건 아닙니다. 근데 그 목적이 어디냐에 따라서 런지의 그 종류가 좀 달라질 거고요. 기본 패턴이 달라질 겁니다. 자, 근데 보세요. 제가 오늘 양말을 벗고 신발을 벗었어요. 왜 그러냐면 런지를 할 때 가끔 가끔 이런 변수가 생깁니다. 어떤 변수냐? 신발을 신고 있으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Toe extension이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toe extension이 안 된다는 건 뭐냐면 발바닥이 너무 뭉쳐 있는 거예요. 발바닥이 안 놔주니까 얘가 이렇게 올라오지가 않는 거야. 그분들은 발바닥 마사지를 받으셔도 되고요. 혹은 야구공은 너무 크고 골프공 정도로 이 발바닥을 좀 많이 마사지를 해서 이 toe extension이 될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 런지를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나중에 런지의 기능이 좋아지면 스플릿 스쿼트나 one leg lunge 혹은 발을 떼고 런지도 할 수 있지만 초보자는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발바닥도 좀 많이 풀어주시고 종아리도 많이 풀어서 toe extension과 그리고 내 종아리의 그 유연성을 갖고 런지를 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런지 기본편을 좀 배워봤고요. 이 런지를 아주 잘 연습을 해 주십시오. 그런 다음에 다음 편에는 런지의 종류, 앞으로 갔다 오는 런지, 뒤로 갔다 오는 런지, reverse lunge, side lunge, walking lunge를 통해서 우리 둔근을, 하체를 좀 더 다양하게 그리고 풍성하게 운동할 수 있는 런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박관장의 재활 트레이닝 런지 기본편이었습니다. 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